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아, 오늘 준비한 차량은 큼지막한 차량입니다. 공간성과 옵션까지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삼 점 육 리미티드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시고요. 통풍 시트까지 탑재가 된 모델입니다. 하지만 에어서스는 빠져있다 보니까 좀 수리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액까지 저렴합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천구백삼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페이스리프트가 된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고요. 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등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주행거리 짧습니다. 팔만 킬로미터를 가지고 있고 성능 지상도 완전 무사고에 미순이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죠. 이 차량은 보험 이력까지 빵원이다 보니까 관리 상태의 최상급이라는 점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는 이십 인치의 커팅휠이고요. 타이어 잔해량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화이트 바디의 그랜드 체로키 차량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면부 고급스러운 도심형 에스유브이 느낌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디자인만 봐도 투박한 모습도 확인할 수 있지만 얼핏 봤을 때 고급스러움까지 잃지 않았습니다. 라이트부터 백화 현상 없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고 일곱 개의 세븐 슬롯과 보네트의 큼지막한 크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고요. 이어서 범퍼 컨디션도 퍼펙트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넘어오실 건데요. 이 차량은 전장도 길어요. 그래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아주 적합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도어 캐치와 사이드미러에는 측방 감지 센서와 컴포트 액세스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사이드 스텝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에는 현재 roof rack과 선루프 만나볼 수 있었고, 이어서 측면부 봤을 때 all 흰색이면 약간 촌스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곳곳에 크롬 포인트가 고급스러움을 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측면부 도장면 상태도 문콕도 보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깔끔하다라고 정의를 드리고요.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와, 역시 그랜드 체로키는 체로키에서 한 단계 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빵빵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트렁크 lid나 범퍼도 네, 전반적으로 컨디션 깔끔한 것 같습니다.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위쪽에 후방 카메라고요. 이어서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없으면 아쉬울 전동 트렁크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성도 넉넉합니다. 골프백도 무난하게 실을 수 있고요. 트렁크 매트 그 밑으로 깔끔한 내장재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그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 스페어 타이어와 자키 볼 수가 있었고, 이 열 폴딩도 가능하다 보니까 긴 짐도 무난하게 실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큰 차량은 저같이 키가 좀 작은 분들한테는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버튼을 누를 때 위보다는 이 아래쪽에 있는 버튼이 조금 더 유용하겠죠. 이런 디테일함까지 배려한 차량이었고요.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 메인키와 보조키 두 벌 다 보유 중이고요. 지금 시트 컨디션도 어우, 그랜드 체로키 매물 중에서도 깔끔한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보유 중이고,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식 시동이고요. 네, 가솔린이죠. 엄청 정숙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상 나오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팔만 사백구십이 킬로미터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핸들 사용감도 적죠. 지금 커버를 올렸을 때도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는 핸들 컨디션이었고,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탑재되어 있고요. 뒤편에는 paddle shift, 왼쪽 뒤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레인 센서와 하단부에 오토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정품 디스플레이 안에 이 차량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 연결하셔가지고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디스플레이도 한 번 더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컨트롤스 들어갔을 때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사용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네, 화질 깔끔합니다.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이 되었고요. 이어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밑으로는 full auto 에어컨, 그리고 주차 감지 센서, 오토 스탑, 그리고 하단부로는 컵홀더 두 개였고요. 그 밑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Select Lane 옵션과 사륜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는 일 단과 이 단 방식의 수납 공간까지 볼 수가 있었고, 그 위쪽에는 이씨엘 룸미러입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sunshade나 선루프도 작동이 잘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all black의 느낌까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모던한 느낌을 주었던 실내였는데요. 과연 이 열은 어떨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 탑승해 볼 건데요. 이 B필러에 손잡이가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잡고 타실 때 조금 더 유용할 것 같고요. 와, 공간성 넓죠? 지금 딱 탔을 때도 넉넉한 공간성을 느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이 열의 에어 벤트와 열선 시트, 유에스비 포트 두 개 보여졌고요. armrest에는 컵홀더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 인승의 넉넉한 에스유브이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키로 짧은 그랜드 체로키 리뷰를 드려봤고요. 마지막으로 엔진음 들려드리면서 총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엄청 정숙하죠? 네, 엔진음까지 들어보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페이스리프트가 된 십팔 년식 그랜드 체로키 차량 준비했고요. 팔만 킬로미터대밖에 타지 않아서 관리까지 깔끔한 보험이력 빵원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천구백삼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